입니까? 지금 뭘 먹고 있어요, 저는. 저는 지금 뭔가 먹고 있는데요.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저녁을 먹고 있는데 지금 파스타를 먹고 있어요. 내가 만든 파스타. 근데 파스타가 안 익었습니다. 근데 어떻게 된 일이죠? 면을 원래 그냥 그 납작한 면만 사다가 처음으로 이제 스파게티 면인가? 그거를 시켰거든요? 그거를 사봤거든요?
우리 요리는 하지 말자니까.
아, 왜요? 아니, 그걸 처음으로 사봤는데 되게 두껍더라고. 그래서 이게 뭔가 안 익은 것 같아. 이거 익은 거 면 몇 분 익혔냐고 모르겠는데? 좀 촉박하게 와가지고 몰라, 무슨 면이지 이거? 15분 삶아야 된다고? 15분 안 된 것 같아. 한 7분 삶은 것 같은데? 아니, 지금 오자마자 바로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.
아야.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는 끓이고 나서 한번 씹어보고 안 익었으면 더 삶으면 되잖아.
시간이 없었어, 쿠하.
왜 그러는 거야, 쿠비야?
아니, 파스타면은 이거는 내가 언젠간 성공해볼게. 아니, 파스타 한 번도 성공해본 적이 없어요, 지금. 지금 다 실패야.
냄비밥 하면 밥에서 탄맛 나게 할 것 같음.
아니, 왜요? 얘들아, 냄비밥 이벤트 같은 거 한번 하자. 냄비밥 이벤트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제가 만든 냄비밥에 제가 만든 제육볶음 그리고 제가 만든 파스타를 먹는 거예요. 어때요? 니나 먹으라고요? 아, 식중독 안 걸려요. 쿠하.